네, 안녕하세요. 김헌의 행복골프 어, 사회를 맡고 있는 별솔입니다.
김헌입니다.
네. 어, 오늘은 선생님하고 그 시기가 시기인 만큼 색다른 얘기를 좀 진행하려고 했죠? 그죠? 네. 오늘 요즘 대선을 앞두고 있죠. 십구 대 대선을 앞두고 있고, 그다음에 이 방송이 아마 나가는 시점이 팔 일이니까 대통령 선거 투표일 전날이라고 보여지네요. 그리고 오늘은 어제 오늘에서 사전투표를 진행을 했었고요. 아까 오후에 선생님하고 저하고도 지금 찍고 있는 이 사무실 근처에 있는 투표에 가서 투표를 했습니다. 네.
인증샷을 올렸죠.
네, 인증샷을 올렸습니다.
야, 근데 대단해요.
촬영, 예.
사전투표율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선 것 같아요. 천만 명.
네, 거의 유권자의 사분의 일 수준이 다 투표를 했다고 그러니까 어, 저도 깜짝 놀랐고요. 그만큼 이번 선거에 대한 열기가 정말 뜨거운 것 같습니다.
누구 찍었어요?
저는 뭐 당연히
<laughs> 나한테 나오면서 접었더니 십오 번에 가서 닫던데요. 뭐 이런. 어.
그렇더라고요. 네, 저 보니까 십오만 원에 닫던데.
금방 말랐겠죠, 설마?
네, 아니 근데 내가 확인했어요. 잉크가 번지나 안 번지나.
그래서 그 투표하기 전에 그 아가씨가 가르쳐 주더만 안쪽으로 접지 말고 바깥으로 접으라고.
그리고 저, 예. 아, 그래요. 음.
설명을 유심히 안 듣는 거야.
아, 왠지 바깥으로 접으면은 누가 볼까봐 봉투에 넣더라고요.
봉투에 넣잖아.
근데.
<laughs> 바보 아니야.
김 선생님 누구 찍으셨어요, 그럼?
그래서 뭐
뭘 하려 그래? 대비예요.
그 선거법 위반인가요? 아니, 뭐 내가 누구 찍었다라고 공표를 하게 되면 이런 방송을 통해 가지고, 예?
글쎄, 뭐, 그게 위반일까? 위반일까?
음.
하여튼 모르겠어요. 근데 뭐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죠.
그죠?
근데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<clears throat> 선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.
네.
아무리 골프지만 어쨌든 대한민국에서 치는 거고, 또 어쨌든 그런 정치적인 상황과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 들어요.
음.
그러니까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골프도 굉장히 달라졌잖아요, 지금.
어, 그런가요?
예. 그네 언니가 된 다음부터 골프 치지 말라고.
음.
딱히 치라는 것도 아니면서 치지 말라는 것도 아니면서 제가 언제 치지 말라 그랬어요? 이거 한마디로 그냥 완전히 뭐 굳이 직접적으로 골프에 영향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우리들 삶에 있어서 그 선거가 어떤 의미인가라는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.
음. 네.
깜빵 갔다 오셨다며.
뭐, 아이, 뭐 저기 뭐야, 그 <laughs> 왜 그러세요, 선생님?
꽤 오래, 꽤 오래 계셨다며.
커트.
<laughs>
제 개인사는 굳이 여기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
뭐 얘기했대요.
예. 그, 뭐 일반적으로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표현하잖아요, 선생님.
그렇죠.
예, 그래서 저도 뭐,
뭐 이천오백 년 전에 그리스 로마 시절에도 투표가 있었으니까, 선거가 있었으니까 그때부터 시작됐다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, 사실 그때는 뭐 인간의 투표라기보다는 시민, 평민, 귀족, 남자, 아주 그, 그러니까 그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어떤 구성원들의 일부가 선거권을 가지고 정치적 지도자를 뽑았던 행위로서의 선거였던 거죠.
예, 네, 네, 음, 네.
근데 그게 이제 보통 선거의 형태를 띈 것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세요? 인류 역사에 있어서 이게 대부분의 이게 국민들이 투표에 참여해서 직접 민주주의, 뭐 아니 대의, 대의 민주주의고 이제 직접 투표에 의한 그런 민주주의적 제도가 형성된 게 얼마나 됐을까요?
글쎄요. 직접 민주주의라고 표현되는 대의민주주의. 예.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요?
그렇죠.
글쎄요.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있지 않을까요?
예, 뭐 본격적으로 여자가 참정권을 갖게 된 건 얼마나 된 것 같으세요?
대략? 네.
여자가 투표를 하게 되기 시작한 것.
육십 년, 사십 년?
예, 천구백이십 년대 전후로 비로소 여자들이 참정권을 갖기 시작했고, 그게 보편적으로 이제 안정돼 가지고 어쨌든 여자의 참정권이 확정됐다?
음,
뭐 아직도 안 하는 데도 있어요.
그죠, 그죠. 종교.
예, 굉장히 많아요.
음,
그래서 전 세계적인 전 지구적 차원에서 여자의 참정권이 아직도 보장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면, 실제로 해방 이후, 그러니까 사십오 년도 이후에나 겨우, 그러니까 이 민주주의적인 어떤 선거제도라고 하는 게 나름 그 인류사에 있어서 정착된 건 불과 백 년이 안 된 세월인 거죠.
음, 네, 네. 음,
근데 생각해 보면 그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어떤 일부의 권력 혹은 어떤 지배 집단에서 그게 점차로 이제 뭐 좀 심지어는 천구백삼십 년대 영국에서는 어 선거를 하려면 일정 재산이 있어야 되는 기준이 있었다 그래요. 그러니까 최초의 어떤 보통 선거 제도가 도입될 때 재산을 기준으로 해서 했다 그러기도 합니다.
음,
그러니까 그, 그런 거 없이 가진 자나 가지지 못한 자나 남자나 여자나 뭐 색깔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뭐 이런 누구나 투표를 할 수 있는 것, 그런 것들의 획득이라는 것은 누군가 얘기했던 것처럼 민주주의의 나무는 피를 먹고 자란다.
네,
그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그냥 거저 주어진 게 아니라는 거죠. 내가 이 사회를 지키기 위해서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, 예를 들어서 내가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데 기득권이 없어. 힘 없는 자야. 근데 내가 괜히 이 사람한테 그래 너도 투표해라 이렇게 했겠냐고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야, 왜 나는 투표하게 안 해줘? 뭐야 이거 불공평하잖아. 그리고 졸라 싸운 거지.
네.
그러니까 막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죽고 피 흘리고 하는 속에서 정말 역사적으로는 조금씩 조금씩 정치적 참여가 확대되어 온 과정이었다.
그렇죠. 예.
예.
아니, 우리나라만 해도, 아니, 우리나라만 해도 팔십칠 년도 때 직선제 개헌하는 그, 그래서, 네.
그래서 내가 깜빡 갔다 거 물어본 거야. <laughs> 공로가 있다는 거죠, 공로가. 그렇죠. 그러니까 우리가 뭐 대통령 이렇게 뽑는 게 지금은 한 이십여 년 됐으니까 그냥 음, 당연히 대통령 우리가 뽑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도 정말 피비린내 나는 어떤 싸움의 결과로 얻은 거였어요.
그쵸? 네.
그러니까 이제 어, 우리나라가 이제 해방 이후에 어, 이 이승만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 대의민주주의, 아니 그러니까 그 직접 선거 형태가 아니었어요.
음.
그런데 이승만 자기가 불리하니까 이제 그걸 직접 선거제로 바꿔가지고 어, 선거 부정을 통해 가지고 이제 계속 두 번을 당선이 되죠.
네.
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하다가 들통이 난 게 이제 삼일오 부정선거잖아요.
네.
그래서 그게 이제 사일구 혁명에 의해서 엎어지니까 그 다음에 오일육 쿠데타가 들어섰죠. 그 오일육 쿠데타에서 박정희가 정권을 잡으면서 직선제로 했어요. 그 직선제로 해가지고 한 두 번인가 하다가 세 번째 삼선 개헌을 하고, 삼선 개헌하고 할 때 김대중 대통령, 전 대통령이 나타나셔가지고 투표율 차가 극도로 좁아졌단 말이죠. 당선, 그것도 뭐 거의 부정선거라고 얘기하는데, 그래서 좁혀지니까 이제 통일주체 국민회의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간접선거제로 바꿔버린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간접선거, 그 이제 유신헌법을 만들면서 간접선거제로 바뀌었단 말이에요.
일명 체육관 선거.
그리고 체육관, 이제 그 장충체육관에 모여서 거의 뭐 백 퍼센트, 구십구 점 몇 프로 당선으로 막 뭐 그, 그 득표로 당선이 되고 그랬단 말이죠.
음. 네.
그리고 다, 당연히 전두환은 또 그것 비슷한 걸로 해가지고 또 대통령이 되고.
통일주체 국민회의인가 만들어가지고.
그리고 이제 그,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. 그렇게 그 천구백칠십 년대 유신헌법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두환이 대통령 해먹던 시절까지를 합해보면 거의 한 이십오 년 가까이를 우리는 간접선거를 통해가지고 대통령을 뽑는 나라에 살고 있었던 거죠.
네. 네.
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직선제 개헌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정말 목숨 걸고 싸운 주제였단 말이죠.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깜빵 가고, 뭐 그것만은 아니었지만 긴급조치 해제를 위해서 싸우고 또 독재 타도를 위해서 싸우고 뭐 했지만, 사실은 그걸로 표현되는 이제 독재를 풀기 위해서는 어쨌든 국민들이 직접 투표를 통해 가지고 대통령을 뽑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상당히 상징적인 슬로건이었죠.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깜빵을 갔을까요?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물어보는 거라니까.
아, 관계 없습니다.
<laughs> 관계 없나?
예?
잡범이었나? <laughs>
<laughs> 그건 아니고.
하여튼 그래서 나는, 저는 그래서 이제 그 노태우, 이제 전두환 정권이 이제 오일팔 그 광주 학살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계속 그 태생적인 어떤 그 공격을 받으면서 이제 정권이 내내 유지됐잖아요. 그래서 이제 넘어갈 무렵 좀 돼가지고는 뭐 그 민중적인 저항이 걷잡을 수 없는 상태가 되니까 이제 직선제 개헌이라는 카드를 던져서 이제 직선제로 바꾸면서 사태를 수습하고, 그때 노태우가 돼요 또.
네.
얼마나 웃기는 일이에요.
그래가지고 뭐 엄청난 저항을 통해서 그걸 이, 즉, 쟁취해냈는데 그게 또 어먼 놈이 와가지고 낼름 잡아먹은 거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김영삼 정권이 들어서지만 그건 어쨌든 뭐 약, 야권의 혹은 진보적 성향의 어떤 대통령의 선출이었다기보다는 야합해서 어쨌든 어, 얼굴만 바꾼 그런 대통령이 돼버렸던 거고.
실제로 대선에 참여한 횟수로 보면 선생님이랑 저랑 한 번 차이 나나요? 그죠? 저는 구십이 년도에 처음 참여했고, 선생님 팔십칠 년도에 아마 하셨을 테니까.
그런가요? 네. 그렇죠. 예.
<laughs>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.
그전에는 뭐 쿠데타였으니까 선거가 없었던 거죠.
예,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. 예.
그래서 저는 그 정말 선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된다. 그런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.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런 어떤 그 어떤 민주주의적 권리라고 하는 게 그냥 얻어진 게 아니다. 그러니까 역사적으로도 수, 수, 한 그 수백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피 흘리면서 얻어낸 결과물이기 때문에 그것을 소중하게 간직해야 된다. 그리고 우리가 이걸 잘 지켜가야 된다. 이런 뭐 다들 뭐 저희 카페 또 팟캐스트를 들으시는 분들은 다들 투표하셨으리라고 생각하고 또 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, 어제 오늘 투표 참여하신 분들이 많이 카페에도 또 인증샷을 많이 올려주고 계시더라고요.
네네.
예.
그래서 뭐 거기 올린 걸 보면 뭐 의무를 달성한 것처럼 이렇게 올려놓으신 분인데 의무는 무슨 의무예요? 권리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. 이게 전 세계적으로 보면 투표를 의무제로 하고 있는 나라도 꽤 많아요.
어, 안 하면 처벌받아요?
예, 예. 그게 한두 나라가 아니고요. 전체적으로 제가 인터넷에 조금 뒤져보니까 삼십여 개국에서 벌금을 부과하기도 하고 자격 제한을 하기도 하고 안 하면.
아, 그래요? 음, 음, 음,
저도 한때 이게 의무제로 해야 된다 이런 뭐 여러 부작용이 있겠지만 장단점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런 것도 필요하지 않나.
음. 네.
그래서 국민이라면 당연히 자기 권리를 행사해야지만 또 그것이 한편으로 의무이기도 하다. 이런 게 맞지 않나 싶어요.
아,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부재자 투표라는 표현을 했잖아요.
네. 네.
근데 이번에는 사전 투표라는 표현을 하는 게 같은 건가요?
네. 아니죠.
음, 다른 건가요?
다르죠. 부재자는 도저히 자기가 있는 곳으로 올 수 없는 경우에 이제 예를 들어서 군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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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.
그건 올 수가 없잖아요.
예.
외항선 선언 뭐 이런 거는.
음.
근데 지금은 이제 자, 사전선거라는 거는 그런 건 아니고 사전투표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건 아니고 그날 일정이 만약 안 된다든지 음.
사전 투표. 예.
뭔가 좀 다른 일이 있다든지 없었죠.
그 전에는 없었잖아요, 그죠? 예.
이런 건 아마 뭐 오늘도 가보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주민등록증 갖다 대니까 그냥 들어갔다 나오니까 주소지 인쇄돼가지고 봉투에 딱 붙여가지고 주니까 네.
네.
제가 기표해가지고 집어넣어서 넣으면 그게 내 주소지도 날아가겠죠.
음.
우편으로 해가지고 날아가.
아마 오늘 뉴스를 통해서나 뭐 웹을 통해서나 실시간으로 많이 보셨을 텐데 투표율이 계속 올라가잖아요.
네.
뭐 천만 명이 넘었으니까 이십오 퍼센트가 넘었는데 굉장히 고무적인 일인 것 같아요. 어느 때보다도 예, 이 정도면은 정말 세상을 바꾸자는 열망이 얼마나 크신가, 국민들이 뭐 이런 생각.
어, 네. 뭐 각자 이제 그 뉴스를 보니까 누구에게 유리하냐 뭐 이런 그 주장들이 있던데, 아무래도 지금 사전투표를 한다는 것은 의사결정을 미리 한 사람들이겠죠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이 야권의 적극적인 지지자던가 아니면 보수 쪽의 적극적인 지지자들, 능동적인 지지자들이 할 것이고, 여전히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 내외의 사람들은 의사결정을 못하고 있다고 얘기하거든요.
네. 음, 음.
의사결정 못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좀 참여율이 떨어질 것이고, 그렇다고 보면 어느 쪽이 더 능동적인 그 지지자냐라고 하는 관점에서 봐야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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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모자에 있는 게 투표 그 저기잖아요.
예, 이게 제가 지금 이게 언제 만든 거냐면 작년 사 일삼 총선 때 제가 한 수 한 수 떠가지고 이걸 만든 <laughs> 버전인데, 그때 투표일까지 쓰고 있다가 벗어났다가 다시 꺼내서 쓴 거예요.
<laughs> 투표, 투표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서 한 땀 한 땀.
예, 그래서 하여튼 이번에 뭐 젊은 사람들의 참여율이 굉장히 높다고 하니까 좀 고무적입니다.
네.
그래서 여러분들도 하여튼 요 방송이 월요일 날 나갈 텐데, 어, 아직도 투표를 안 하신 분이 계시면 꼭 참여하셔서 뭐 그 결과가 어떻든 간에 저는 뭐 결과보다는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
참여하시기를 간곡히 당부를 드립니다.
네, 오늘 선거와 투표 행복골프 방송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